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유무선 전송장비 생산. 코위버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3%로 보통 수준입니다. 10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8.5%, 비용의 증가율은 8.2%입니다. 2019년 특히 매출이 증가했는데 이는 통신사업자의 5G 이동통신망 구축 활성화에 기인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7%, 당기순이익률은 11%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당기순이익이 영업이익보다 높은 기업입니다. 당사의 경우 기타 수익이 많은 편인데 이는 주로 투자부동산의 임대수익과 수입보조금 등입니다. 23년은 적자 전환하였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55%로 보통 수준입니다. 당기순이익의 55%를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생산설비 등에 대한 투자 금액이 크지 않은 반면 이익은 적절히 창출은 하고 있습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21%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348%로 높은 수준입니다. 부채는 적으며 현금 등 유동자산은 많은 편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과 재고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과 매입채무입니다. 차익규모 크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좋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12%로 낮은 수준입니다. 배당은 10년 연속 지급하였고 자사주 매입은 없습니다. 배당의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. 이상 코위버였습니다.